여기는 미인의 계곡이라고 불리는 티베트족 마을이다. 두 산이 마주하고 있고 그 사이에 있는 계곡에는 대도하라는 강이 흘러 천혜의 아름다운 자연 풍경을 자랑한다. 산자락을 따라 전원주택처럼 지은 티베트족의 건축과도 잘 어울려 2005년도 중국의 아름다운 마을 1위로 선정됐다. 이 마을에 사는 티베트족은 가륭장족으로 서하왕국의 후손들이라고 한다.
我们的祖先也是从西藏过来的。后来成吉思汗打西夏的时候，当时西夏王国很多妃子逃难的时候，路过这条峡谷，看到我们这边的景色漂亮。那么居住点以前有个说法，住得越高越有地位。大家可以看到对面岩石上那十几户人家啊。乾隆王打金川的时候，战争一打就是8年。当时你住得高的话是非常安全的，不是说你住得高而有钱，而是住得高的话你是有地位、有身份的。
나는 한 집을 소개받아 집안을 들어가 봤다.
这边是喂猪的，住人的地方，厨房。
이 집은 3층 집인데 1층에는 안방과 부엌이 있고 마당 한 구석 지하실에는 돼지를 기르고 있다.
我跟他说这是厨房，这边就他妈妈。这里上去。
2층에는 가족들이 거주하는 방들이 있다. 티베트의 가옥은 단청 같은 것으로 칠해져 상당히 화려하다. 3층은 창고다. 창고에는 말린 야크 육포를 저장하고 있었다.